먼저 포토타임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뭐 일본이나 해외에서는 항상 공연을 많이 했었는데 여건상 국내에서는 공연을 너무나도 하고 싶었지만 이제 와서 이제 13년 만에 처음으로 공연을 하게 되는 건데요. 데뷔곡부터 Only One이란 신곡 그리고 이제 월요일날 공개될 그런 너까지 많은 분들이 듣고 싶어 하셨던 그런 노래들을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번 공연은 저희가 밴드 공연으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사실 뭔가 방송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다양한 모습을 2시간 동안 이제 여러분들께 선보일 생각에 굉장히 설레고요. 한국곡, 일본곡, 미국곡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활동했던 노래들을 각국의 나라 언어로 부를 예정인데요. 뭔가 이런 공연은 아직까지는 나밖에 못하겠지라는 <laughs> 생각을 자부심을 가지면서 이제 공연에 임했는데 2회로 끝나기엔 너무 아쉬운 공연이다라는 얘기를 저를 포함해서 많은 스태프분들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아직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전국 투어나 뭐 아시아 투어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라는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가수 외로는 지금 드라마나 영화 쪽으로 이제 또 다른 모습을 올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 2013년에도 계속 도전하는 보아가 될 것 같습니다.